그리고 당근의 가장 장점이 뭐냐면 만들기가 쉬워서 좋다는 거거든요. 사기꾼과의 전쟁이 되게 심해요. 내려가잖아요. 제가 이거를 멘탈 관리하는 거를 누군가한테 알려줄 만큼 멘탈 관리가 잘 되는 사람은 또 아닌 것 같아요. 아직도 가끔씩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막 나 지난 7일 매출 어땠지? 막 이렇게 하면서 괜히 불안해할 때 있잖아요, 인생에. 특히 자영업자분들 좀 공감하지 않으세요? 불안해가지고 죽을 것 같을 때 있어요, 새벽에. 그렇기 때문에 막 누군가한테 조언을 드릴 입장인지 모르겠으나 제가 제 멘탈을 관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너무 큰 목표를 안 잡는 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하루에 막 300만 원 벌었다 쳐요. 대박이었다 쳐요. 이제 너무 열정이 넘치면 평생 하루에 300만 원씩 벌 거야. 이러다 보면 제가 죽겠더라고요. 근데 제가 1평사장 이름만 봐도 좀 작잖아요. <laughs> 1평사장인 이유가 마음의 평화가 90%니까. 그래서 오늘 하루에 300만 원 번 거는 그냥 오늘 운이다. 난 하루의 목표는 뭐 하루에 뭐 50만 원, 20만 원만 봐야겠다. 이런 식으로 저는 조금 낮게 가는 게 제 정신 건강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목표랑 철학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느끼는 건데 철학이 없으면 뭘 하든 공허하더라고요. 근데 제 철학은 1평사장이에요. 10억을 벌 수 있어도, 버는 기회가 있어도 제가 제안해 놓은 그 투자금 이상은 투자하지 않아요. 행여나 이게 대박을 쳐서 누가 재벌이 됐다 하더라도 배 아프지 않아요. 왜냐면 저는 제 철학이 있거든요. 큰 월세 내는 돈을 하지 않고 직원 구하는 일은 하지 않는다는 제 철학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제 목표는 10년 후에 40 중후반에 부자 소리 들으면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닌가? 내가 1평사장이라는 이 철학을 가지고 10년을 목표로 하루하루씩 살아간다 라고 생각하면은 끝이 있으면 해볼 만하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나가는 거, 그게 제 동력인 것 같아요. 장사로서 꾸준히 돈이 들어왔으면 좋겠다, 내가 먹고 사는데 돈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여전하고요. 그리고 1평사장이라는 이름으로도 성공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장기적인 목표입니다.
지금까지의 대표님의 여정을 봤을 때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목표까지 어느 정도 오신 것 같으세요?
그 10년 목표를 잡았다라고 했잖아요. 올해가 딱 5년입니다. 5년 전에 나 10년 후에 저렇게 될 거야 라고 꿈꿨을 거잖아요. 그때보다 지금이 더 잘 돼 있어요. 5년밖에 안 돼 있는데 더 잘 돼 있어요. 운이 진짜 90%였던 것 같거든요. 당근은 못 만났으면 안 됐을 거고. 어쨌든 제 목표보다는 좋았다. <laughs> 네, 입니다. 그러니까 3년 후면은 그 사업이 제 물건이 뭐 사라지거나 뭐가 되는 거네요. 저는 무조건 후자. 네. 왜냐면은 일단 직장인이랑 저랑 안 맞고요. 전 누구랑 협업 자체가 불가능한 사람이라서 직장인이 안 맞고, 그거 하면은 뭐 다른 새로운 플랫폼 가죠 뭐. 네, 뭐 그죠. 다른 거 열심히 공부하죠 뭐. 근데 일단 직장은 안 갈 것 같아요. 회사는 안 갈 것 같아요.
평생인데?
평생이어도 직장 500, 그죠. 근데 직장은 안 갈 것 같아요. 네. 온라인 셀러를 그만둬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당근 말고 딴 거 하면 되는 거잖아요. 딴 거 할 것 같아요. 네.
매일 가는 셀러.
저는 무조건 납작복숭아 만약에 매주 가서 때울 수 있다면 감사한 마음으로 갈 거예요. 그거 때우기 얼마나 힘든데요. <laughs> 저는 매주 아니라 매일이어도 저는 이거 선택합니다.
하루에 두 번씩 가도
하루에 두 번씩 가도 온라인 셀러분들 아실 거예요. 좋은 가격에 물건 가져온다면은 아우 감사합니다 하고 갈 거예요. 아니 거기 살 거예요 막. 예.
이게 위험성.
전 덮어놓고 두 번째, 그 CS 그만큼 오면은 직원 한 명 더 구해야 되고 그러면은 저는 안 합니다. 예. 저 조금 벌더라도 안전하게 가자가 제 철학이에요.
당근 쪽에서는 CS는 좀 어떠?
식품은 무조건 CS가 있어요. 그리고 당근의 가장 장점이 뭐냐면 단골을 만들기가 쉬워서 재구매가 좋다는 거거든요. 근데 가장 단점은 뭐냐면 CS 하기도 쉬워요. 저는 막 누님이라고 저장된 게 20명이 넘어요. 뭐 20박스 이상 산 분들은 누님이거든요. 그래서 전화 와서 야, 나 한 박스만 더 보내줘. 그럼 보내기도 해요. 그럼 광고비도 안 쓰고 내 물건 계속 팔 수 있으니까 개꿀. 근데 반대로 그렇게 편하게 그 동네 사람처럼 연락을 할 수 있으니까 CS가 왔을 때 좀 데미지가 있는 것도 있어요. 그리고 또 식품이니까 어떻겠어요. 당근에서 판매를 하다 보면은 느끼실 텐데요. 당근 타겟은 대체로 올드예요. 한 40대 이후 50, 60대까지가 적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. 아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진짜 제가 올해 가본 데 중에 최고, 사업 번창하세요 하는데 별 하나. 네, 이런 식으로 그분들이 그래서 전화 드려서 선생님 너무 잘 드셨죠? 근데 저 별 하나로 주셨어요. 별 5개로 좀 바꿔주시면 안 돼요? 그러면 그분들이 이걸 잘 못 다루세요. 너무 잘 먹었어요 했는데 막 별 하나고. 네, 그런 경우가 가장 질문 주신 대로 웃픈 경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뭐 별개 얘기인데요. 당근이 사기꾼과의 전쟁, 왜 당근 전에 중고나라 같은 것도 있었잖아요. 사기꾼과의 전쟁이 되게 심해요. 업체들도 마찬가지라서 별 4점 이하로 내려가잖아요. 그러면요, 업체 거의 그거 못 쓴다 봐야 돼요. 진짜 광고도 안 되고 안 돌고 불혜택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별점에 되게 민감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렇게 해서 막 멘트는 너무 좋잖아요. 막 또 올게요 막 하면서 동생 그분도 맨날 통하는 친한 분이란 말이에요. 별 하나 근데 바꿀 줄 몰라가지고 어쨌든 <laughs> 그런 웃픈 상황들이 있습니다.
당근 마켓 시장 지금 또 뛰어들어도 늦지 않았다고 보시나요?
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근은 여러분이 사활을 걸고 도전할 각오가 됐을 때 그 어떤 시장보다 성공 가능성이 높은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현실적인 조언이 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면 그 장사 안 해도 돼요. 꼭 해야 되는 게 어디 있어요, 막말로. 직장이 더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나한테 더 맞는 게 있을 수 있죠. 근데 장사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거침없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성공하시는 분과 실패하시는 분의 차이를 보면은 성공하시는 분들은 도전하기 전에 돌다리를 두드려요. 도전하기 전에 장사 오케이, 장사는 나랑 맞을까? 그렇다면 당근은 어떨까? 강사 중에서는 1평사장 이 사람 좋을까? 이런 식으로 좀 시도하기 전에 돌다리를 두드리고 들어온 다음부터는 거침없이 하세요. 네, 이건 내가 결정한 거니까 하루에 이 정도 시간을 투자하면서 이렇게 할 거야 하세요. 근데 실패하시는 분들이 뭐냐면은 들어올 땐 그냥 거침없이 들어와요. 야, 저 사람, 야, 토탈셀러 저 유튜브 보니까 1평사장 괜찮던데? 들어가서 해보자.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모든 단계에서 돌다리를 두드려요. 아, 이거 이래서 안 될 것 같은데, 아, 이러면 피곤할 것 같은데, 이러면 힘들 것 같은데, 이래요. 그러지 마시고요. 장사하기로 마음먹었다면은 처음에 돌다리 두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죽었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세요. 생각보다 장사는 노력의 영역이거든요. 재능의 영역보단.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구시든 노력할 각오가 돼 있다면 성공할 수 있는 게 그게 당근을 넘어서 장사 본질인 것 같습니다.